인공지능이 분석한 박정희 전 대통령. 인공지능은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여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합니다. 긍정적 평가. 경제 성장. 박정희 전 대통령의 재임 기간 대한민국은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경제 성장을 통해 한국은 빈곤에서 벗어나 산업국가로 발돋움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 새마을운동 등 국가 주도의 경제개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강력한 리더십. 강력한 추진력과 결단력을 바탕으로 국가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국가 안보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강력한 국방력을 구축했습니다. 부정적 평가. 권위주의 통치. 장기 집권과 유신체제를 통해 민주주의를 억압했습니다. 언론 통제, 정치 탄압 등 권위주의적인 통치를 했습니다. 긴급조치 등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인권 침해. 반대 세력에 대한 탄압과 인권 침해 사례들이 발생했습니다. 종합평가. 박정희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주역, 한강의 기적으로 알려진 급속한 경제 발전과 산업화, 강력한 반공주의 정책과 미국과의 동맹관계이지만 동시에 권위주의 통치, 정치적 자유를 제한하는 권위주의 통치와 인권 침해라는 과오를 남겼습니다.